네, 잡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음. 우리가 이제 모든 시스템에는 잡음이 있죠. 그죠? 신호는 정보원에서 정보의 사용자에게 흐르기 때문에 신호에 잡음이 발생하는 것은 불가피하다. 모든 이런 통신 시스템에서는 잡음이 있습니다. 잡음은 통신 시스템에 중요한 영향을 준다. 그렇죠. 잡음은 일반적으로 랜덤 특성을 갖는다. 랜덤 특성이라는 건 뭐냐면 불규칙하다는 거예요. 불규칙해서 예측할 수 없다. 랜덤하게 생각, 막 지 맘대로 막 나와. 이런 특성을 가지며 어, 원치 않는 에너지로 전송 시스템에 항상 존재한다. 항상 존재해요. 채널을 방해하는 잡음의 상태를 단순화해서 이제 그림 일에 보여줄 거고, 잡음은 통신 시스템의 어느 지점에서나 신호를 방해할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위치는 신호의 크기가 작아지는 수신기의 입력부, 여기서 잡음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화이트 노이즈. 이걸 번역하면 우리가 백색 잡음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이제 주파수가 이제 좀 있으면 배우게 되는데 이렇게 천천히 변하는 게 있고 이렇게 빨리 변하는 게 있어. 그죠? 너무 굉장히 빨리 변하는 것도 있겠지. 이렇게 파형마다 다 다른데, 근데 이 백색 잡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가 세, 그 알지비라고 그러잖아요. 어? 그 빛의 삼원색, red, green, blue. 얘를 다 섞어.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그러니까 어, R을 영에서부터 이백오십오, G를 영에서부터 이백오십오, B를 영에서 이백오십오, 이제 이렇게 나눠서 색깔을 나눌 때 얘를 다 줘요. 다. R도 이백오십오, G도 이백오십오, B도, 어, B도 이백오십오. 이렇게 주면은 얘가 무슨 색깔이 나오냐면 흰색이 나와. 흰색. 모든 빛을 다 섞으면 흰색이 돼요. 모든 빛을 다 영으로 만들면 어떻게 돼요? 검은색이 되거든. 그러니까 이 백색 잡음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주파수의 에, 잡음이 다 섞여 있는 걸 우리가 어, 화이트 노이즈, 백색 잡음이라고 하고요. 이것은 모든 시스템에 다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수신기. 수신기는 라디오 생각하시면 되죠. 전송된 신호를 수신해. 수신해서 증폭해요. 신호를 증폭을 해야죠. 그래야 우리가 들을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전파를 직접 들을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어, 없다고. 그래서 증폭해야 되고, 복조라고 하는 것이 변조의 반대말인데, 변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 다음 시간부터 아주 뭐 배울 거예요. 신호를 변하게 하는 거야. 그럼 여기에 있으면 어떤 그 정보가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이, 이 정보를 들어있는 어떤 전파로 바꾸는 게 변조고, 이 받은 전파로부터 정보를 끄집어내는 걸 복조 또는 복호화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정보를 다시 꺼내오는 거야. 이를 사용자가 받아들일 수 있는 적합한 형태로 변환하는데, 복조 및 복호화는 수신기에서 송신기, 송신기에서 이루어진 변조. 이게 이제 신호를 변화시켜서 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변조라고 하고, 부호화는 이제 이걸 디지털화해서 대항하는 반대 순서의 처리 과정이며 이제 후반부에 다룰 거다. 그래서 그 모뎀, 모뎀. 우리 모뎀 없는 집 없죠. 어, 인터넷 하려면 다 모뎀 있어야 돼요. 그 앞에 이게 모가 모뎀인데, 모뎀. 요 모가 변조, 뎀이 복조. 그러면 이 모뎀이라는 게 변조도 하고 복조도 합니까? 어, 맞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어, 신호가 들어와서 컴퓨터가 연결이 돼 있어요. 컴퓨터가 연결이 돼 있어. 그럼 어떻게 돼? 여기 들어오는 신호를 여러분들한테 에, 복조해서 보여줘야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메일 보낸다. 그럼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변조해서 보내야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기계, 변복조하는 요 기계를 우리가 모뎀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일단 주파수는 일 초 동안에, 일 초 동안의 회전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파장이라는 것은 미터로 표시되는데, 이 관계가 이제 역수관계다. 그러면 파장이라는 것은 뭐냐면 파의 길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의 길이, 요거를 우리가 파장이라고 그래. 굉장히 빠른 놈도 있겠지. 이게 빠른 놈, 이거 파장의 얘는 짧겠죠. 그죠? 예. 여기에 항상 중요한 건 이 C라는 거. 이건 빛속도인데, 빛속도인데 외우셔야 돼요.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메타 per second. 일 초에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미터만큼 간다. 꼭 암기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보니까 요걸 F를 넘-, 넘기면 어떻게 돼요? 람다하고 F가 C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두 개 곱한 게 항상 어떤 상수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메타 per second라고 하는 요런 상수값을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주파수가 빠르다. 이게 빠르면 어떻게 되나요? 빠르다. 크다. 어? 그럼 얘는 작아져야 되고 작아진다. 그 다음에 이게 천천히 가. 이게 작다. 이게 작으면 이게 크겠죠. 그죠? 크다. 천천히 움직이는 놈은, 천천히 회전하는 놈은 이 파장이 천천히 갈 테고, 빨리 회전하는 놈은 어, 이 파장이 짧을 거다 하는 거예요. 요 거리는 항상 요 속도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 주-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보셔야 되는데 꼭 암기하셔야 되는데 이게 medium frequency, 이게 엠에프예요. Medium. 그다음에 이거보다 작은 거 low frequency, medium, low, 여기 high. 요 어, 기준이 되는 게 이제 이게 백 케이, 일 메가, 아, 십 메가. 이제 요 중간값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건 very low frequency, 매우 느린 거. 어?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low frequency, medium frequency, high frequency를 놔두고 이거보다 작은 게 very low frequency, 초저주파다 이거고요. 그 다음에 브이에이치에프는 very very high frequency, very high. 그 다음에 U는 ultra high, ultra high frequency. 그 다음에 S는 super high frequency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에이치에프는 extremely high frequency다. 그래서 이에이치에프는 extremely 아주 극단적으로 어, 높다. 어? 그러니까 high 다음에 very high고 ultra high고 super high고 extremely high다. 어? 예. 이거 보면 뭐 옛날에 어디 저기 어, 태국 사람이 그랬다는데 태국 사람이 예? 자기네 나라도 어, 사계절이 있다. 사계절. <laughs> 그랬더니 어, 응? 그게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어, hot, very hot, 예? 이런 식으로 very very hot, 이게 뭐 super ultra high, 뭐 울, ultra hot, 어? 예, super hot 했다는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요 용어 자체는 여러분들이 예, 외우셔야 됩니다. 외우셔야 돼요. 자, 일반적인 주파수 범위. 우리 일반적인 오디오 주파수는 약 십오 킬로헤르츠, 십오 헤르츠부터 이십 킬로헤르츠 정도 된다. 우리 음성이 오디오, 어? 오디오 주파수가 약 요 정도. 무선 주파수가 이제 삼 킬로헤르츠에서 삼백 기가헤르츠까지가 이제 무선이고요. 어, 마이크로파가 삼에서 삼십 기가, 광학 주파수가 이제 백 테라 헤르츠 범위가 되겠다. 여기서 이제 배우, 이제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는데, medium frequency, 기본이 누구냐면 FM 라디오야. 여러분들 FM 잘 생각해 보세요. 요게 삼백에서부터 삼천 케이까지가 medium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일 작은 것부터 보시려면 요렇게 외우셔야 되거든. 영에서부터 삼 케이까지, 영에서부터 삼 케이까지가 초저주파.
이엘에프. 그 다음에 삼에서부터 삼십이 very low frequency. 그 다음에 low frequency가 이제 삼십에서 삼백이고요. Medium이 이제 삼백에서 삼천이다. High가 삼에서 삼십 메가입니다. 메가. 이제 킬로가 이제 메가로 바뀌었죠. 그죠? 메가. High frequency. 그 다음에 very high frequency가 삼십에서 삼백 메가까지가 되겠습니다. Ultra high frequency가 삼백에서 삼천 메가헤르츠고요. 마이크로파가 삼에서부터 삼십 기가까지가 super high frequency가 되겠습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제일 중요하죠. 이거 좀 중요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이제 어, 계산을 막 해야 돼서. 자, 통신 시스템의 성능은 전송되는 정보의 품질로 판단되는데 이걸 뭐라 그러냐면 신호대 신호대 잡음비 S 이렇게 되거든요. 노이즈, 요게 signal, signal to noise ratio에서 이걸 신호대 잡음비라고 읽습니다. 신호대 잡음비라고 우리말로 번역하면 이렇고 어, signal to noise ratio예요. 자, 이게 노이즈는 나쁜 놈, 시그널은 좋은 놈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게 클수록 좋고 이건 작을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이 신호대 잡음비는 전체적으로 클수록 좋은 겁니다. 클수록 좋은 거다. 어? 클수록 좋아야 된다. 그 다음에 정보를 전송하려면 대역폭이 필요합니다. 대역폭, 대역폭. 어떤 영역, 영역이, 영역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영역, 대역폭. 그 다음에 더 많은 정보를 더 빠른 속도로 전송하려면 더 많은 대역폭이 필요해요. 영역, 어, 대역폭이 넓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통신 시스템은 신호봉 어, 변동률을 제어하는 대역폭이 에, 제한이 되게 됩니다. 일단 이제 또 한번 보시면 돼요. 자, 채널 대역폭이라는 것은 우리 아까 그 보셨듯이 AM 라디오가 갈, 어, 쓸 수 있는 이 폭이 있잖아요. 이걸 이제 대역폭이라고 하는 거예요. 폭. 합리적인 신뢰도를 가지고 정보할 수 있는 주파수 범위예요. 이거 요 정도는 어, 믿을 수 있는, 어, 신뢰할 수 있는 주파수 범위를 우리가 대역폭이라고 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음악은 영, 영에서부터 약 이십 킬로헤르츠의 주파수가 사용돼요. 영에서부터 이십 킬로헤르츠 정도. 그러니까 왜 소프라노들 굉장히 그 고음으로 낼 때, 그 다음에 왜 그, 어, 저음으로 낼 때, 안녕하세요 이런 거는 저, 저음이고, 뭐 어떻게 돼요? 돌고래라고 그러잖아. 아, 이렇게 어, 가는 건 이제 높은 거야. 아무리 높아도 이, 우리 인간은 이십 킬로헤르츠 이상 못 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음악을 신뢰도 있게 전송하기 위한 통신 시스템은 최소한 이십 킬로헤르츠는 있어야 되겠죠. 이 대역폭은 있어야 되지. 응? 응. 만약에 어, 십 킬로미터, 십 케이, 십 케이 헤르츠밖에 아, 대역폭을 안 갖고 있으면 십 케이부터 이십 케이까지, 십 케이부터 이십 케이까지 있는 고주파 부분이 사라지는 거죠. 고주파가 사라져요. 어. 그러면 어, 음악이 밋밋해지겠죠. 반대로 이제 어, 십 케이부터 이십 케이까지만 가면은 고주파 영역만 있다 보니까 에, 저주파 쪽이 없어져. 응? 그러면 이게 베이스 쪽이 없어지겠죠. 쿵쿵 하는 소리가 다 없어지겠지. 이 잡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앞에서 봤듯이 예, 통신 시스템의 성능을 제한하는 중요한 사항이다. 예. 통신에서 잡음은 피할 수 없어요. 잡음의 영향은 정보 신호 전력과 잡음의 전력 비율로 측정해서 이렇게 어? 어, 에스엔, S per N로 표시하는데 요 놈이 클수록 통신이 가능한 거리는 길어지다. 당연하다 그랬죠. 이게 시그널이니까 시그널의 저, 전력이 큰 거예요. 이게 크다는 건 그만큼 어, 멀리 보낼 수 있다는 거다. Signal to noise, 어? 에스엔, signal to noise. 자, 신호와 잡음 전력비를 사용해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셰넌이라는 사람이 이 가우스 잡음이 있는, 이게 가우스 잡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평균값에 이렇게 돼 있는 게 가우스야. 이게 여기에 모여 있는 이게 이제 가우, 가우스 잡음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잡음이 전체적으로 또 동일하게 있다. 이러면 이게 이제 백색 잡음이고, 어? 요렇게 어, 집중적으로 이렇게 몰려 있는 이런 시스템일 때 연속적인 아날로그 통신 채널에서 정보 전송 속도는 에, 채널 용량 C를 초과할 수 없다고 얘기했고요. 자, 이거 중요합니다. C는 C는 B, B. 요게 이제 그, 어, 대역폭, 대역폭, 대역폭. 그 다음에 S는 에, 시그널, 시그널, 신호 전력, N은 노이즈 전력. 어, 이걸 셰넌 하틀리 정리라고 어, 한다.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항상 이 정보 전송률 R이 C보다 작으면, 작으면 오류 확률이 낮아지고, 어, 이 R이 C보다 큰 경우에는 어, 오류 확률은 일에 가까워서 어, 신뢰할 수 있는 전송은 불가능해진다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최대값이다 이거지. 이 R에. 어. 자, 요 B의 로그 이의 일 플러스 어? 어, 신호대 잡음비 요거를 계산하셔야 되고, 우리가 계산할 때는 우리 그냥은 못하기 때문에 자, 로그 이의 X 이렇게 가면요. 요거 이제 엘엔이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계산할 적에는 어, 로그 십의 이분의 로그 십의 X 이렇게 계산해야 된다. 계산기를 두드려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엘엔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데 음, 뭐 할 수는 있겠네요. 똑같, 똑같은 걸로 가야 된다. 이 십이, 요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고 어? 똑같이 가야 된다. 자, 이 정리는 두 가지 중요한 점을 설명한다. 이거는 어, 우리가 어떻게 되냐. B의 어? 어, 로그 이의 일 플러스 signal to noise잖아요. 어? 요거야. 요걸 보고 해봐. 정보가 전송될 수 있는 세계 최대 속도, 이게 이제 채널의 이론적 상한치라 이거죠. 이게 상한치야. 그래서 실용적인 통신 시스템 설계할 때 이를 달성하도록 노력해야 되고, 어, 통신 속도의 상한치는 전화 채널, 광섬유, 무선에도 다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고요. 둘째는 대역폭과 signal to noise 사이의 절충 관계를 제공한다. 여기 이제 절충 관계를 제공한다. 이게 C니까. 만약에 C가 정해졌어요. 이게, 이게 일정, 고정, 일정하다면, 일정하다면 대역폭을 증가시켜. 이걸 대역폭을 증가시키면 얘를 좀 줄여도 되겠죠. 그죠? Signal to noise를 감소시킬 수 있다. 그죠? 이게 일정해지면 B가 커지면 얘를 여기가 작아져도 되니까. 잡음이 없는 채널 N이 제로면, 잡음이 없으면 이게 이제 무한대가 돼버리기 때문에 채널 용량이 무한해지는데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다. 그죠? 어, 잡음이 없다는 건 상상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안 된다 이거야. 그래서 최소한 잡음이 존재하는 상태에서 유한한 채널 용량을 계산해야 된다 하고, 여기 또 중요한 얘기 나옵니다. 데시벨, 데시벨로 표현하는데 전력 비율의 미수가 십인 상용 로그 값을 계산한다. 이게 전력입니다. 전력의 디비는 피원분의 피투에다가 우리가 상용 로그, 로그를 취하고 여기다가 열 배를 곱한다. 굉장히 중요하고, 어, 여러분들 어, 어, 이상하네요. 이 우리 어디 데시벨을 이렇게 배웠는데요. 이십 로그라고 배웠어요. 이렇게 배웠는데요. 할 적에는 요게 전압, 전압 일적에는 이게 이십이야. 이게 전류, 전압의 전류도 마찬가지예요. 이십 로그 십의 어, 입력 전류분의 출력 전류. 이렇게 생각할 땐 이십이야. 왜 그러냐면 전력이기 때문에 이거 다시 한번 음, 지우고 다시 얘기할게요.
자, 전력이잖아. 전력은 이건 어떻게 돼요? R분의 V제곱, 그러니까 알원분의 V제곱. 요거는 어, R, 알투분의 V제곱, 여기 알투분의 V제곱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제곱. 에, 여기 이제 알원하고 알투의 경우에 이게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제곱이 남는단 말이야. 십 로그 십에 어? 브이원, 브이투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이게 알원과 알투가 같으면, 같다면, 그러면 이게 이가 앞으로 나오니까 이십 로그 십의 브이원분의 브이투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여기서 또 꼭 기억할 거는 전력일 적에는, 전력일 적에는 십 로그 십의 피원, 피투고 이게 전압일 경우에는 이십 로그 십의 브이원, 브이투다. 꼭 기억하세요. 꼭. 왜냐면 여기서 우리는 주로 전력을 얘기하지만, 어, 다른 전자회로나 이런 데서는 요 전압을 얘기할 때는 이십을 쓴다. 이렇게 꼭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디비를 줬을 때, 에, 전력비를, 전력 비율을 계산해 봐라. 그러면은 요걸 십을 일단 나눠야죠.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십의 요거 승이 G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야 돼. 자, 십의 삼 승은 천이잖아. 로그라는 게 이런 거야. 이거 삼. 그러면 이게 X를 봐요. X가 천이야. 이렇게 되면 요 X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로그 십의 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 이렇게. 이렇게 가서 다시 봐봐. 요게 X가 같고 요, 요 십이 밑으로 갔고 이거 일로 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반대로 자, 요, 너, 이 기초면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우리가 G, 지디비라고 하는 것은 십 로그 G다 이거지. 그지? 그러면 요걸 십을 나눠야 되니까 요걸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럼 요, 요 밑에 십이 있잖아. 그러니까 십의 요승, 십의 지디비 승은 G다. 이렇게 계산한다 이거죠. 요거. 이거 항상, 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문제 풀 적에 에, 많이 쓰니까. 자, 데시벨 단위로는 로그 연산 특성 때문에 십의 지수승에 해당하는 큰 값을 지수만의 간단한 값으로 표현한다. 이제 이게 뭐냐면 십의 이 승 이러면 이게 천이죠, 백이죠. 그죠? 만약에 십의 오 승 그러면 이게 이거 아니야. 근데 어, 로그를 취해버리면 요 오만 남잖아요. 요 오라고 하는 놈은 어떻게 돼요? 로그 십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러니까 큰 값을, 이게, 이게 얼마죠? 일, 십, 백, 천만, 십만. 십만이라고 하는 것을 오라고 표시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한 값으로 갈 수 있다 이거예요. 어? 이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데시벨은 기준을 미리 정한 상대 전력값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이게 에, 에, 데시벨, 데시벨 와트, 어, 이거는 일 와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게 데시벨이 얼마가 되느냐 하는 거고, 이거는 와트로, 이거는 미리와트입니다. 데시벨 미리와트는 일 밀리와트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와트잖아요. 그죠? 요걸 기준으로 했을 적에는 에, 미리와트고, 어, 일 와트를 기준으로 할 때는 와트야. 데시벨 와트, 이건 데시벨 미리와트 이렇게 간다. 그래서 이제 P값을 주는 거야. 어? 근데 요거는 와트로 계산했을 적에는 이렇게 되고요. 어? 이렇게 단위가 달라. 디비더블유 와트, 데시벨 와트. 요거는 데시벨 미리와트. 요 기준이 뭐냐면 음, 미리와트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굉장히 그 어려운 얘기가 이제 또 막 시작이 되는데, 하, 한번 포기하지 말고 계속 가야 돼요. 자, 영 점 일 와트는 그냥 그대로 가면 이거지. 십 로그 영 점 일 이거 아니야. 십의 영 점 일. 자, 그러면 요거는 십의 로그 십의 요게 뭐야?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마이너스 일이 바깥으로 빠지잖아. 어? 마이너스 십의 로그 십의 십. 요건, 요건 일이잖아요. 일. 왜냐면 십의 일 승은 일이니까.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십 에, 디비 와트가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이거를 일 밀리와트로 표시를 하면은 이거 아니야. 십 로그, 자, 영 점 일 와트는 어떻게 돼요? 백 밀리와트죠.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이 뭐가 되냐면 백이 와야 돼. 밀리와트를 빼버리고 백. 백이라고 하는 것은 십의 이 승이기 때문에 이가 바깥으로 빠지죠. 그래서 이십 로그 십의 십 하면서 요, 얘는 일이니까 이십이 되는 거다. 어? 그렇죠? 여기 꼭 기억을 하세요. 한 번씩 해보셔야 돼. 그 다음에 일 와트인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십 로그 십의 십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일이니까 십, 아, 십, 요게 일 와트니까요. 일, 십이 와트가 아니라 일 와트. 일 와트. 요건 뭐가 되냐면 십의 영승이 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영이 되는 거다. 영. 이게 왜 영 데시벨 와트가 되는지는 꼭 해봐라. 어? 요게 일이다.
요 로그 십의 일은 이게 영이란 말이에요. 왜냐면 요게로 넘어가서 십의 영승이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 어? 그런데 일 와트라고 하는 것은 천 밀리와트죠. 그죠? 천 밀리와트니까 이거는 십의 삼승 밀리와트이기 때문에 요 삼이 앞으로, 앞으로 나가서 삼십 디비 밀리와트가 되는 거다. 그리고 십 와트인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어, 요게 십이잖아요. 십이면 일이잖아. 일. 일이니까 이렇게 십 디비 와트가 된다. 자, 여기 좀, 음, 다소 계산이 많고 복잡한데 우리가 연습을 하면서 익숙해지도록 하겠습니다.